친구가 이상형이 유후님이라 해서 보러 왔어요. 어? 어떡하죠? 그럼 친구끼리 오늘 싸우겠다. 오늘 조던님도 이상형이 제가 될 텐데 혹시 두 분의 우정에 금이 가는 게 아닌지 걱정이 되네요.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여자애 남한테 보여주는 거 아닌데. 어떡해. 오늘도 사고 쳐버렸다. <laughs> 전 좀 맞아야 돼요. 세상에 이런 일이 막 이런 데에서 시력이 말도 안 되는 사람이 한 번 나왔어요. 육 점 영인가 막 칠 점 영이면 어디까지 보는 거야?
유튜브로 볼 때마다 이쁘다고 느꼈는데 트위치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네.
어머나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오래 볼수록 예쁜 그런 느낌이라서. 어? 혹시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시력 칠 점 영이신 분이죠? 아, 진짜 대박. 저희 방금 본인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그분을 실제로 보다니 너무 영광이에요. So pretty. Oh, thank you. I know. 음. 혹시 엠비티아이가 저 씨유티예요. 자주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계시네. 진짜 어떡하지? 여기에다가 써놔야 되나? Why you so beautiful? I don't know. Ask my mom and dad. Hello, sweetie. Hello. I'm so sweet. Be careful. Your teeth will be hurt. 유후님 귀엽게 예뻐요. 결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? 뭐 노력하시는 건 말릴 수는 없는데 대기 명단에 지금 한 사만 팔천 명 정도 있거든요. 힘드실 수도 있어요. 너무 안타깝다. 너무 늦게 오셨다. Marry me. Oh, sorry. I have eight hundred thirty-five husband. You have to wait. 어머! 지금 굉장히 쉬운 quest가 와서 제가 오 초 만에 성공해 볼게요. 우. 어? 아, 진짜 너무 쉬워. 예쁜 애들은 살아가는 게 쉽다니까. <laughs> 엄마 감사해요. 예쁘게 낳아주셔서.